안녕하세요 여러분, 오기토끼예요. 오늘은 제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사용해온 재봉틀 소개 영상이랍니다. 부라더미싱에서 나온 이노비스 오십 모델이에요. 여러가지 스티치 기능이 있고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진 재봉틀이어서 초보자들이 익히기에도 좋답니다. 그럼 이제 재봉틀의 디테일부터 실끼우기, 노루발 교체, 스티치 기능을 보러 가실까요? 스티치 기능이 무엇 무엇이 있는지 적혀있는 매뉴얼 판이에요. 발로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발판은 저렇게 눌러서 사용하는 거예요. 오른쪽 옆에 보면 on off 전원과 전원을 들어오게 하는 전원선, 그리고 발판을 연결할 수 있는 연결 부위가 있어요. 이건 미실 감개인데 미실 끼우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재봉틀 자체에 실 끼우는 순서가 숫자로 적혀 있어서 순서대로 끼우기만 하면 된답니다. 미실을 감는 가정용 북이에요. 미싱마다 생긴 게 다르다고 하니 잘 알아보고 사셔야 돼요. 미실을 북에 먼저 감아주고 감개를 옆으로 밀어서 미실 감개 쪽으로 작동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재봉틀을 작동시켜주면 알아서 반듯하게 감아진답니다. 앞서 실 끼우기 작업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실이 헐렁하게 감기거나 빡빡하게 감길 수 있으니 실 끼우기 순서를 정확히 지켜주세요. 다음은 윗실 끼우기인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숫자가 써있는 순서대로 진행해줍니다. 바늘이 달려있는 육 번은 손톱으로 밀면서 왼쪽으로 잡아당겨야 잘 들어가요. 칠 번까지 끼운 다음 왼쪽에 있는 레버를 밑으로 내려주면 실이 자동으로 끼워진답니다. 공업용 쓰다가 가정용 쓰면 실 끼우기만큼은 정말 만족스럽게 할 수 있어요. 왼쪽 벽면에 보면 팔 번이 있는데 팔 번은 칼날이기 때문에 윗실이 너무 길 경우 여기에서 절단해주면 된답니다. 윗실이 들어가는 뚜껑을 열고 그림과 동일한 방향으로 밑실을 넣어주는데 손으로 고정하고 넣으면 더 좋답니다.
재봉틀 자체에 있는 비밀의 공간이에요. 여기다가 노루발이나 드라이버 등등 뭐 잃어버리기 쉬운 아이템들을 넣어두는데요. 재봉틀을 살 때 노루발을 종류별로 다 챙겨주시는데 막상 쓰는 건 몇 개 없네요. <laughs> 노루발을 교체할 때는 뒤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빼내는 방법과 드라이버로 빼내는 방법이 있어요. 어떠한 노루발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방법이 달라지는 거랍니다. 바늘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빼내줘야 돼요. 바늘의 생김새를 보면 한쪽 면은 평평하고 다른 쪽은 둥근 모양인데요. 재봉틀에 바늘을 끼워 넣었을 때 평평한 쪽이 뒤를 향하도록 해서 손으로 고정한 다음 드라이버로 조여주면 된답니다. 노루발을 교체해 보았어요. 지퍼를 달 때 사용하는 노루발인데 저는 불편해서 안 쓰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자주 사용하는 노루발은 주로 뒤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빼내는 노루발들인데 그래서 요 아이템을 달아놓고 거의 빼내지 않는답니다. 노루발의 중간을 보면 기다란 봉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노루발을 주로 사용한답니다. 재봉틀의 뒤쪽을 보면 노루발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레버 장치가 있어요. 손으로 끝까지 힘을 주며 사용하지 않으면 금방 고장날지도 몰라요. 재봉틀을 사용할 때 없으면 안 될 존재인 연장판이에요. 저는 이거 없으면 불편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판 자체에 센티미터랑 인치가 쓰여 있어서 급하게 길이 잴 때도 좋아요. 재봉틀에 있는 기능 중에 땀수와 가로폭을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런 식으로 눌러서 조정하는데 저는 원래 입력된 값을 주로 사용해요.
앞쪽에는 재봉틀의 속도 조절 기능이 있고 윗실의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주로 삼, 사에 맞춰놓고 쓴답니다. 자, 이제 스티치 기능이 적혀있는 매뉴얼판을 보고 사용해 볼게요. 첫 번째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버튼을 눌러서 어떠한 카테고리를 사용할 것이다를 입력해줘야 해요. 그리고 밑에 있는 숫자들을 보고 몇 번의 스티치를 불러올 것인지 눌러주면 된답니다. 제가 고른 스티치로 작동을 해볼 거예요. 순서대로 눌러서 입력해주면 어떤 스티치인지 미리 보기가 나와요. 재봉틀을 자세히 보면 센티미터가 적혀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앞에 노루발 끝은 일 센티미터, 그 외에 연장되는 길이는 바닥에 적힌 숫자를 보면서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처럼 한 칸당 영 점 오 센티미터로 보고 간격을 맞춰 박음질하면 된답니다. 이 버튼은 첫 도매, 끝 도매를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에요. 저는 꼭 눌러서 사용한답니다. 저는 평소에 바닥에 앉아서 재봉틀을 사용하기 때문에 발판을 사용하지 않고 속도 조절 기능과 자동 박음질 기능만 눌러서 사용한답니다. 시작할 때는 회색 버튼을 눌러주고 끝날 때는 그 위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해주면 돼요. 원단을 빼낼 때는 내려놓았던 노루발을 들어주고 힘으로 빼내지 말고 옆에 있는 수동 기능을 이용해서 살살 잡아 빼내주세요. 스티치 기능은 신축성이 거의 없고 너무 얇지도 않은 원단과 너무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속도에서 제 기능을 보여준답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모든 조건이 맞는 원단이라면 저렇게 포인트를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박음질을 끝내고 나서 앞면과 뒷면을 확인해보면 오차 범위가 클 때도 있답니다. 아트적인 요소가 더 클수록 오차 범위가 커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영문도 새길 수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지그재그 스티치인데요. 오버로크 재봉틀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주로 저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는데 이것 또한 원단의 신축성, 두께감에 따라 제대로 작동하는지에 대한 값이 달라져요. 재봉틀이 감당할 수 없는 원단에 지그재그 스티치를 사용하면 원단이 재봉틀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현상을 보실 수 있답니다. 빼낼 때 굉장히 힘드니 조심히 사용해 주셔야 돼요. 오버로크는 원단에 올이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시접 끝에 마감 처리를 하는 기능인데요. 오버로크처럼 원단을 자르면서 끝을 감싸는 게 아니라 원단의 끝 지점에 스티치를 매다는 거랍니다. 그래서 원단을 잡아당기면 당연히 올이 풀리는 사태가 벌어져요. 때문에 오래오래 입을 옷들은 지그재그 스티치보단 오버로크 재봉틀을 사용하는 게 더 좋겠죠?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재봉틀 소개 영상이 끝이 났어요. 사용한 지 정말 오래되었는데 아직까지도 고장 한번 안 나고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가격은 조금 나가지만 그만큼 튼튼한 가정용 재봉틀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제 영상이 재봉틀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